네, 동동이들, 정하이유하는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래간만에 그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볼게요. Let's go! 어, 첫 번째 경기 한번 가, 한번 가볼게요. 페카 놓고 나이스. 나이스. 붙었어요. 나이스. 빨리 이겨버렸죠. 나이스. 너무나도 쉽게 첫 번째 승리. Nice, nice. 이러면은 페카 붙고 갑시다. 끝났죠? 이러면 나이스. 와우. 나이스. 네, 동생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래간만에 그 게임을 해봤는데요. 네, 동생들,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올게요. 그럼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, 안녕, 동바이, 유마, 안녕, 바이바이.